4배로 열심히 일한 다음 여기 8배로 열심히 일하면 또 이렇게 다시 돈을 많이 벌어서 다시 또 사. 아, 이거 왜 가운데 정렬이 안 맞죠? 이거 가운데 정렬이 너무 심각하게 안 맞는데요? Season greeting이 왔습니다. Let's go. 아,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어. 아, 뭐야. 구성이 너무 좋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오, 와, 미쳤다, 미쳤다. 너무 귀엽다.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미 귀엽죠? 근데 카드 재질이 왜 이렇게 종이 귀여워. 미쳤어. 너무 귀여워. 귀여운 거 또 있어. 미쳐버리겠어. 칼 갖고 와, 칼 갖고 와. 이 박스도 너무 귀여워서 아, 칼을 어디다 꽂아야 될지 모르겠네. 칼을 여기다가 해 뜨는 사람처럼 진짜 조심스럽게. 아, 진짜 섬세했다 방금. Wow. 아, 이 박스에 박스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박스 보관을 못할 것 같아. 너무 귀여워. 박스가 미쳤어. 아니, 나 진짜 이번 주 내내 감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행복하네요. Stray Kids 2025 Seasons Greeting. Stray Kids everywhere around the world. You make Stray Kids stay. 여기 구성이 써있네. Outbox, 다이어리, 데스크 캘린더, 미니 포스터, 포토카드, 리무버블 스티커, 메모패드, 아이디 photo, 미니 L holder, 메시지 카드, 메탈 로고 keyring, 아크릴 다이오라마. 이 박스도 너무 귀여운데 열어봅니다. 이게 그 아크릴 다이오라마. 아, 이거는, 이거 절대 회사에다 걸어놔. 이거 너무 귀여워. 아, 회사에 걸어놓으면 먼지 쌓여. 일단 이거 너무 귀엽고, 옆에 outbox 이거 순서대로 봐야겠다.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다이어리, 메모패드. 아, keyring 귀엽다. 이거 스티커인가 봐. 이거 스티커 귀엽다. 와, 이거 스티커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여워. 아, 저게 뭐지? 이게 미니 포스터인가? 다이어리부터. 회사 생활을 할 땐 다이어리가 필수죠? 아, 미쳤잖아. 여기다 어떻게 메모를 한담. 진짜 귀엽잖아. 뭐야! 메모한 것도 들어가 있어. 오늘도 버블 되게 많이 왔던데 이번 성공할 예정이시. 나도 올해 한번 호주를 가봐야겠어. 갑진년. 운동 꾸준히. 뭐야, 보석 반지 귀엽잖아.
이거 내가 일할 때 쓰는 다이어리가 아닌 것 같아. 이거 너네가 쓰는 다이어리인가? 내가 쓰는 게 아니고? 내가 쓰는 걸로 생각했네. 다이어리를 샀는데 내가 쓰는 게 아니고 남이 쓴 다이어리를 받아보는 다이어리가 있다? 매우 만족. 아, 롯데 자이언츠가 우승할 수 있을까? 그런 기대가 있으신. 아, 요새 막내가 또 너무 귀엽지. 아, 미쳤지. 너무 귀엽지. 어머, 미쳤지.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근데 내가 여기 쓰는 데가 있어. 내가 쓰는 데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일할 때는 여기다가 못 쓸 것 같아요. 이럴 때 안 좋은 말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창고로 갑니다. 다이어리 체크했고 그 다음에 데스크 캘린더. 아, 이거는 정말 회사에 놔도 된다. 방금 그거는 회사에 놓으면은, 이거는 회사에 놓으면 좀 힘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벌써 미쳐버려, 미쳐버려. 너무 귀여워. 아직 스키즈 로고만 봤는데 귀여워. Oh my god, January. January. Oh my gosh. 1월에 너무 힘낼 수 있을 것 같아. 1월에 진짜 일을 너무 잘할 수 있겠다. February. Oh my god. 우리 2월에도 다 이어서 힘낼 수 있겠어. 그리고 심지어, 뭐야, 여기 생일이, 멤버 생일이 표시가 돼 있네요. 너무 좋은데? 생일도 챙길 수 있어. Oh my god. 여기, 3월에 너무 화이팅 할 수 있어. 3월에 내 생일 여기. 아, Stray Kids. 아, 이거 벌써 4월까지 너무 힘이 나는데요? 아, 나 진짜 5월에 특히 열심히 일하라고. 특히 열심히 일할 수 있겠죠? 아, 진짜 6월에는 이거 2배로 열심히 일할 수 있다. 그래서 상반기 마무리를 깔쌈하게 할 수 있다. <coughs> 아, 나 지금 이렇게 감기 걸렸는데 열심히 일했는데 이렇게 돈 벌어서 이런 거 사니까 너무 행복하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다음에 나오는 건 2개를 사겠어. 보관용, 사용용. 아, 7월에 다시 새 시작, 새 마음으로 또 열심히 일할 수 있겠어. 아, 하반기, 한 3분기 때, 아, 3분기 화이팅 하라고 또 여기 필릭스 있고요. 여기 창빈 생일. 그 여기 8월? 아니, 9월에 또 행사가 많네. 9월에는 진짜 돈을 많이 벌어서 많이 써야 되는 그런 월이네요. 아, 진짜 10월에도 열심히 일할 수 있고, 10월에 방찬, 리노 생일 있고, Oh my god. 너무 11월에 또 4배로 열심히 일해라. 11월에 4배로 열심히 일한 다음 여기 딱 8면 12월에 8배로 열심히 일하면 또 이렇게 다시 돈을 많이 벌어서 다시 또 사고, 그때는 2개 사고. 이거는 진짜 회사에 갖다 놓고 일할 때 써야 될 것 같은데 그 일정 checking은 못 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낙서는. 왜냐면 이 위에 내 생일 말고는 뭔가 더 표시를 하고 싶지 않네요. 그래서 일단 이것도 받고 그 다음에 미니 포스터. 아, 벌써 구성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봐봐. 여기 장수가 이렇게 빠방하게. 근데 가격이 비싸긴 했어. 45,000원이면 좀 비싸긴 했어. 괜찮아. 이런 거 살려고 돈 번 거야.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 끈끈이에요. Yep. Oh my gosh. So cute. 아, 귀여운데? 방금 달력에 있는 이미지랑 같은 거. 얼빡. 얼빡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 이거 진짜 그냥 진짜 강아지 아니에요. 너무 귀엽잖아! 막내야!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어떻게 8명 다 이렇게 너무 귀엽냐. 아, 나 진짜 집에 내 인테리어가 화이트가 아니었다면 꾸며놓고 싶어. 그 회사 파티션에 붙이기에는 살짝 뒤에서 뒷자리 사람들이 제 화면이 잘 보이는데 지금 바탕화면도 스트레이키즈인데 이것까지 걸어놓으면 좀 그래가지고 이거는 겐소 하도록 하겠습니다. 겐소. 아, 나 진짜 우울할 때마다 이거 열어본다. 아, 이거 못 뜯어보겠어. 귀여워. 스트레이키즈. 아, 포토카드 차례입니다. 미쳤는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뭐야. 아, 진짜 돈 그만 써야지. 진짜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걸로 충분히 귀여운데 자꾸 더 귀여운 게 생기면 많이 벌어서 다음엔 두 세트를 사. Oh my god. 왜 이래? 제발 막내야. It's okay. 괜찮아. 심지어 얘는 더 묻어있네. 어쩔 수 없지. 근데 색깔이 다르네. 여기 형아즈랑 동생즈랑 색깔이 다르고 조금 속상하긴 한데 it's okay. 사전 예약. 아니, 근데 구성이 너무 좋은데요. 리무버블 스티커 얘인가요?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두 장인데 하, 진짜 손글씨도 있어. 이걸로 다이어리를 꾸미면 되겠는걸? 저 다이어리. 이 다이어리를 쓰는 방법을 알았다. 다이어리를 메모하는데 쓰지 말고 월별로 내가 스트레이키즈를 어떻게 좋아했는지 모으는데 쓰는 거예요. 어때? 그러면 되게 1년을 꽉 채워서 보낼 수 있지 않을까? 메모패드. 근데 난 이건 못 쓸 것 같아. 소중해서. 이거 여기다 넣는 건가? 메모해서 여기 넣는 건가요? 나 사실 팬 생활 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라. 여기에 넣어서 들고 다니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 알라딘 특전이 너무 귀여워. 꽤나 귀여워. Oh my god. 이거 아이디 photo. 증명사진 꺼내볼게요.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아, 이거 왜 가운데 정렬이 안 맞죠? 이거 가운데 정렬이 너무 심각하게 안 맞는데요? 아, 제가 PPT 중이어가지고 딴 거는 막 이것도 안 맞네. 죄송한데 커팅을 잘못하셨어요. 아, 이거 완전 여기랑 여기 하얀색 굵기가 다르잖아요. 이것도잖아요. 이것도잖아요. 가운데 정렬 맞는 거? 승민 한 명밖에 없어. <laughs> 가운데 정렬이 다 안 맞잖아. 증명사진은 가운데 정렬이랑 좌우 대칭이 핵심인데. 아니, 근데 이거 너무했잖아. 아, 나 이거 괜찮아. 그래도 애들이 귀엽고 내가 뭐 어디 증명할 때 쓰는 건 아니니까. It's okay, 괜찮아. 이게 메시지 카드인가요? 이거는 회사에 갖다 놓아요. 아크릴 어쩌고저쩌고. 메시지 카드만 보면 끝납니다. 헉, 뭐야? 어? 아, 이거 같은, 응? 이거 그냥 확대해서 넣어주신 건 아니죠? 어. 아, 이게 살짝 다르네. 그래, 달라야지. 근데 얘 왜 이름이 메시지 카드인가요? 아, 여기 있네요. 메시지가 여기 있어요. 스테이, 2024년에도 곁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아, 당연하지! 아니, 2025년에도 같이 있어줄 거지? 어디 가지 마. 아니, 나 어디 안 가. 오케이. 아, 메시지 카드 너무 귀엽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뒷면을 안 봤네. 안 봐도 되는 거였구나. 나 다음은 리노 메시지 카드. 24년도 즐거웠는데 25년도 자주 봅시다. 감사해요, 스테이. 오케이. 24년도 너무 고마웠어. 25년에도 더 많이 보고 사랑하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So cute. 24년에 정말 많은 추억을 만들었는데 2025년에는 더 많은 것들을 만들어 봅시다. 항상 곁에 있어줘서 고맙고 더 오래 보자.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아, 한도 요새 너무 귀엽죠. 24년에 우리 즐거운 일도 많고 자주 볼 수 있어서 좋았는데 더 자주 보고 많은 추억 쌓아가면 좋겠다. 24년도 업적은 스키즈를 만났다는 거? 항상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스테이. 저도 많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필릭스, 25년에도 많은 추억 만들고 우리 스테이 더 행복하게 만들자. 돌아올 수 있게 많이 지켜봐주고 그렇군. Happy New Year. 올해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 그래, 좋은 추억. 어, 뭐야. 글씨체가 귀엽네요. 막내는 글씨체도 귀엽네요. 아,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이거는 저는 뭐 다 좋아하니까 상관없지만 그 분철 하시는 분들 너무 이득이겠다. 회사에서 달력이랑 이 그네가 있으면 힘이 날 것 같아요. 일단 다이어리는 회사에서 쓰기에는 너무 제 메모 방향과 안 맞아요. 제 45,000원어치 달력강 잘 보셨나요?